중고차 살 때는 하나하나 체크해야 하는 번거로움이나 혼란스러움이 있을 텐데요. 이제 저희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에게 맡기신다면 아무 문제 없이 간단히 좋은 차를 내 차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외제차를 구매하시고 싶고 그 중에 벤츠를 꿈꾸고 계시는 분들이시라면 오늘 소개해드릴 이 매물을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 관리하기 편한 셀레나이트 그레이 외장 색상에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의 안락한 분위기의 E 삼백 차량으로 편안한 운행을 돕는 기능인 반자율주행 항속 장치인 인텔리전트 드라이브가 장착된 벤츠 E 삼백입니다. 특히 이 차량은 중고차라고 보기 힘들 정도로 정말 흠집이나 스크래치 찾기 힘든 신차 같은 컨디션의 중고차 매물로서 옵션이면 옵션, 상태면 상태, 이 차량 놓치시면 정말 후회하실 만한 매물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찜찜하고 혼란스러운 중고차 거래 시장에 즐거운 중고차 거래 경험을 함께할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의 김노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E-클래스 더블유 일십삼 오 세대의 E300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중고차 매물입니다. 이 차량은 벤츠의 항속 주행 장치인 인텔리전트 드라이브 기능이 탑재되어 안전한 주행을 도와드리고 중후한 디자인의 관리가 편하면서 젊은 감각의 셀레나이트 외장 색상을 채택한 차량으로 실내도 브라운 시트의 아늑한 실내의 모습을 갖춘 고급스러운 세단을 선보여 드립니다. 이천십칠 년형으로 이천십육 년 유월에 최초 출고를 했고 주행거리는 이만 오천 킬로미터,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상으로 완전 무사고에 용도 변경 없이 일 인 소유의 차량으로 깨끗하게 관리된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은 만료가 되었지만 중고차 성능 책임 보험료인 십육만 원 정도의 비용을 내셔서 삼십 일 또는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엔진 미션에 한하여 보증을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구 단 미션에 십팔 인치 타이어로 공인연비는 리터당 십 점 삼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출고가 팔천오십만 원이었던 차량을 사십육 퍼센트의 가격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구독자분들 중에 외제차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 이 차량 놓치지 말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량 상태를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계속해서 좋은 매물을 보실 수 있으니 지금 설정하시고 잠시 후에 차량 상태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상태 전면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부 영상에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떤 흠집이나 스톤 칩 보이지 않고 깨끗한 상태, A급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본닛 부분 체크해 봐 드립니다. 본닛 부분 보시는 바와 같이 스톤 칩 하나, 그리고 스크래치 하나 보이지 않는 상태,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쪽 엘이디 램프 표면 상태 체크를 해봐 드리면 깨끗한 상태고요. 하단의 몰딩 부분, 범퍼 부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그릴 부분도 체크를 해봐 드립니다. 깨끗한 상태고요. 하단의 상태 체크를 해봐 드립니다. 이와 같이 하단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 그 이외에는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 운전석 쪽 라이트 부분도 깨끗한 상태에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필러서부터 펜더 부분 체크해 봐드립니다. 깨끗한 상태고요. 하단의 센서 부분도 정위치 잘 하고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뒤쪽 타이어 휠 상태 보시는 바와 같이 흠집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썬팅 부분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색 몰딩 부분이나 B필러 부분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문쪽 부분도 체크를 해봐드리면 여타 고지할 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는 부분이고요. 자, 핸들 안쪽 상태 체크를 해봐드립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흠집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사이드실 부분도 체크를 해봐드립니다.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사이드 미러 부분 체크를 해봐드립니다. 이와 같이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나머지 상태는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 거울면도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 후측방 경고 램프가 배치하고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A필러서부터 하단에 이르는 펜더 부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상태고요. 어떤 흠집 하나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앞쪽 타이어 상태 체크를 해봐 드립니다. 앞쪽 타이어 휠 상태 깨끗한 상태고요. 앞쪽 트레드와 뒤쪽 트레드는 보시는 바와 같이 거의 많이 남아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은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실내 내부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상태 체크하러 실내에 들어와 봤습니다. 동승석 쪽 도어 트림 부분 체크해 봐 드립니다. 썬팅 부분이나 도어 트림 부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동승석 쪽에도 이와 같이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열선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죠. 브라운 색상이다 보니까 은은한 실내 분위기 느껴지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 자, 요추 조절 버튼과 함께 실내 상태 체크해 봐 드리면 버킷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허리를 잡아주는 편안한 주행을 도와줄 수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안쪽의 내부를 보시게 되면 자, 이와 같이 브라운 계열로 통일되어서 리얼 우드 내장재를 적용을 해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 느끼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와 같이 대시보드 위쪽에도 여타 고지할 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천정 부분 상태 체크를 해봐드리면 보시는 바와 같이 흠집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차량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운전석 쪽 실내 내부 체크를 해봐드립니다. 도어 트림 부분 확인하고 있는데요. 썬팅 부분이나 도어 트림 부분에 여타 데미지 없습니다. 깨끗한 상태고요. 자, 이와 같이 메모리 시트와 열선 시트 적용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운전석 쪽에도 시트 상태 약간의 주름 흔적은 있지만 비교적 스크래치 나지 않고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등 쪽이나 여타 다른 곳에 데미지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 체크를 해봐 드리면 깨끗한 상태고요. 계기판이나 디지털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차량의 디지털 클러스터 확인하고 있는데요. 주행거리를 보시게 되면 이처럼 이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십이 점 삼 인치의 인포테인먼트 화면도 깨끗하게 상태 유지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 쪽에 여러가지 옵션 버튼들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 가운데 쪽에 armrest 부분 표면 상태도 깨끗한 상태고요. 자, 이와 같이 실내 armrest 내부도 확인해 보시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벤츠 인텔리전트 드라이브 항속 주행 장치가 이와 같이 크루즈 컨트롤을 적용하고 인텔리전트 드라이빙 모드를 적용하시게 되면 손발이 편한 주행이 가능하도록 보조장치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보시는 바와 같이 에이치유디 기능도 탑재되어 있는 차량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실내 상태 깨끗한 상태고요. 핸드폰 충전 단자와 컵홀더 키 상태 체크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상태고요. 안쪽에 휴대폰 충전 포트들 자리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시고 계십니다. 상태 깨끗한 상태입니다. 조그 셔틀 부분과 문자 인식 패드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후방 카메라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round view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이와 같이 핸들의 조그 셔틀로 조정을 해서 운전자가 원하시는 방향으로 차량의 외부 상태를 체크하실 수 있는 기능 탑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깨끗하고 깔끔하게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쪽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천정 부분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전면 유리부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매물 확인하고 계십니다. 썬루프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썬루프 깨끗하게 여닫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상태 깨끗합니다. 뒤쪽으로 이동해서 실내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쪽으로 들어와서 실내 체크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승석 쪽에 썬팅 부분과 도어 트림 부분 확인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처럼 열선 시트 적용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 일 열 뒷좌석의 뒤쪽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체크를 해봐 드리면 보시는 바와 같이 A급 상태 그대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천장 상태나 여타 데미지 없이 깨끗하게 보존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운전석 쪽에 뒷열 도어 트림 부분 체크해 보고 있습니다. 썬팅 부분이나 하단의 트림 부분 여타 고지할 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자, 내부도 이와 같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천정 상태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상태 확인되는 부분이고요. 뒷열의 일 열 뒤쪽도 이와 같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자, armrest 부분도 체크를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표면 상태 깨끗한 상태고요. 정말 상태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실내 상태 체크 마무리하고 뒤쪽 트렁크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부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유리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선 유리부 상태 확인해 보면 흠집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는 부분이고요. 자, 트렁크 위쪽 부분 확인해 보시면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하단에 리어 램프 부분이나 하단에 센서와 범퍼 부분에도 여타 고지할 사항 없이 이처럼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동승석 쪽에 리어 램프 부분 표면도 이와 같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어느 곳 하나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차량 확인해 드립니다. 자, 트렁크 내부도 확인해 봅니다. 파워 전동 트렁크 잘 작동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트렁크 트림 부분도 고지할 내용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내부도 체크를 해봐 드립니다. 실내 또한 안쪽 내부에도 이처럼 깨끗한 상태, 사용감이 전혀 없는 상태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언더 트레이 부분도 체크를 해봐 드립니다. 언더 트레이 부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필러에서부터 펜더에 이르는 부분 깨끗한 상태고요. 뒤쪽 바퀴 부분 휠 상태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썬팅 부분이나 몰딩 부분 고지할 사항 없고요. 문 쪽에 손잡이 부분 안쪽에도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문 쪽 부분 체크를 해봐 드리면 여타 고지할 사항 없고요. 사이드 실 부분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사이드 미러 부분 케이스 상태 보신 바와 같습니다. 깨끗한 상태고요. 안쪽 유리면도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A필러서부터 펜더에 이르는 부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휠 상태도 보시다시피 흠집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벤츠 E 삼백 중고차 매물 확인해 드렸습니다. 네, 이 차량 어떻게 잘 둘러보셨습니까? 제가 총평을 하자면 실내나 실외 정말 깨끗하게 관리하셔서 타셨던 차량 같습니다. 이렇게 흠집이나 흠을 잡을 데 없는 차량을 찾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제가 여태 보건대 차량 상태 이마만큼 깨끗하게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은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실내외 색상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색상이기 때문에 외제차를 고려하고 계시다면 이 차량 정말 저렴한 가격에 기분 좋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 아닌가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 차량 누구한테나 기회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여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정말 마음에 드신다 하시면 바로 연락하셔서 좋은 차량 가져가시길 바랍니다.